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어제를 끝으로 사사기 말씀 공부를 끝냈더니 뭔가 좀 새로운 마음입니다. 사사기 말씀을 생각보다 오래 공부했어가지고요. 이번엔 좀 짧은 책을 선택해 봤는데요. 두 주간 함께 공부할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이름도 신선한 학개라는 책입니다. Book of Haggai. 두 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게 두 장, 짧은 성경 말씀이죠. 이 두 장의 말씀 알차게 공부하면서 하나님을 배워보려 하니까요. 마음을 단단히 동여매시고 기대하시고 이 학개 말씀 함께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학개라는 이름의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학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고 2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말씀을 보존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여전히 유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혼의 차원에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영혼의 영원한 임팩트를 남겨주시어 이 말씀이 가리키고 있는 하나님을 똑바로 볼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학개 1장 1절의 말씀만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학개 1장 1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다리우스 왕 2년 여섯째 달 그달 초하루에 학개 예언자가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 유다 총독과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에게 전하였다. 아멘. 학개 말씀에 두드러진 특징이 있다면 학개 말씀은 이 연대기 그리고 등장 인물에 대한 이름들이 매우 구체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예언서를 통틀어서 가장 정확하고 치밀한 연대기의 소개를 하고 있는 책이 바로 우리가 공부하는 이 학개라는 책인데요. 오늘은 간만에 이 기회를 틈타서 또다시 한번 간략하게나마 이스라엘의 대략적인 역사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전문적인 성서학자나 신학자들은 아니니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더 대략적인 연대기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전에도 벌써 몇 차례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먼저 BC 2000년경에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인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 가나안으로 가거라. 이것이 사실은 이스라엘 역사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서 누가 태어납니까? 이삭이 태어나고요. 이삭에게서 야곱이 태어나고 야곱에게서 12 아들이 태어나 마침내 12지파의 기틀이 마련이 됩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노예가 되어서 무려 400여 년간을 고통과 아픔 속에 신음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BC 1500년경에 누구를 보내십니까? 모세를 보내셔서 Let my people go, 나의 백성을 내보내라 명령하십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10가지 재앙을 이집트에 다 쏟아붓게 한 뒤에 드디어 이집트 땅을 탈출하는데요. 느닷없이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불순종으로 말미암은 결과였죠. 40년간의 광야 생활, 그리고 드디어 약속의 땅으로 입성하게 되는데요. 모세와 그의 후임자 여호수아의 사후 약 400년 동안을 어떤 시기를 거치게 됩니까? 우리가 지난주까지 공부한 게 뭐였어요? 사사 시대를 거치게 됩니다. 12명의 사사가 차례로 등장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인도하고 지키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 후에 BC 1050년이 되었을 때 드디어 이스라엘에도 왕이 등극을 하는데요. 초대 왕의 이름이 뭐였어요? 그 이름도 유명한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어서 40년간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BC 1010년 사울의 뒤를 이어서 그 이름도 유명한 누구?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고요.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BC 970년에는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BC 930년이 되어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을 때 여로보암이 반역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됩니다. 솔로몬의 아들의 이름이 뭐였다고요? 르호보암이었고요. 르호보암에 맞서 반역한 왕의 이름이 무엇이었냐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다윗 왕조의 정통성을 띄어서 남왕국 유다를 다스리게 되고요. 여로보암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때부터를 우리는 이스라엘의 분열 왕국 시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분열 왕국이 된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는 여러 왕조가 들어서게 됩니다. 특별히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요, 약 20명의 왕이 이 정권을 다스리는 사이에 여러 가지 반역과 쿠데타로 인해서 정권이 계속해서 바뀌게 됩니다. 반면 남왕국 유다는 똑같이 20명의 왕이 등장하지만 다윗의 자손의 정통성을 띤 왕위를 계속해서 계승해 나갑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BC 722년이 되었을 때 앗수르, 그 당시 앗수르라는 중동의 패권을 쥔 나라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되고요. 그때부터 앗수르의 다스림을 받아서 여러 주변 민족들과 통혼을 하게 됩니다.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이 용어가 그토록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이유가 무엇이었냐면요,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이 사마리아에서 여러 민족들이 섞여 살기 시작하면서 더 이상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이었어요. 반면 남왕국 유다는 어찌어찌하여 이 앗수르의 침공은 버티어내는데요. 앗수르에 이어서 중동의 패권을 장악했던 바벨론으로부터는 자유하지 못하게 됩니다. BC 608년에 바벨론의 첫 번째 침공을 받게 되고요. BC 596년에 두 번째 침공을 받고요. BC 586년 마침내 세 번째 침공을 받아서 남왕국 유다도 완전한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와는 다르게 바벨론은 통혼 정책을 사용해서 유대인들을 그 땅에 그대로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요, 대다수의 유대인들을 이 바벨론 땅으로 데리고 갑니다. 포로로 끌고 간 거죠. 그래서 이 시기를 우리는 바벨론 포로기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유대인들의 역사는 여기에서 끝나고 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요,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이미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보내게 될 거라는 것까지 미리 말씀하셨는데요. 예레미야 25장 12절 한번 잠깐 보도록 하죠. 예레미야 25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70년이란 기한이 다 차면 내가 바빌로니아 왕과 그 민족과 바빌로니아 땅의 죄를 벌하며 그곳을 영원한 황무지로 만들어 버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70년이라는 포로 기간이 다 찼을 때 하나님께서는 세계의 역사 속에서 정말 신비하고도 신기한 사건을 일으키시는데요. BC 538년이 되었을 때, BC 538년이 되었을 때 바벨론을 정복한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통해서, 이제는 바벨론도 져버리고요, 페르시아가 들어섰는데요. 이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통해서 포로된 민족들의 귀한 칙령을 내리게 하신 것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영국에 있는 대형 박물관에 가서 보면요, 이 칙령이 담긴 실린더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고레스 왕이 발표하였던 모든 포로된 민족들은 자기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 거기에서 삶의 터전을 이루어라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실린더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경 안에만 기록된 역사가 아니라 세계 역사 속에 명백히 기록되어 있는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1차 귀환 때에 바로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스룹바벨 유다 총독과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귀환하게 되고요. 우리가 공부하는 학개 선지자도 뒤이어서 유다 땅으로 귀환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재밌으시죠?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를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자, 여기에서 오늘 빛함성을 마치기 전에 우리 마음에 간직해야 할 중요한 말씀 한 가지가 있어요. 1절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학개 예언자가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받아서 그걸 또 어떻게 합니까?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했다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God speaks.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을 전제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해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아버지이시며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 삶의 걸음을, 내 마음의 방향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있는가? 나는 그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지난주까지 공부했던 사사기의 말씀대로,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그때의 왕이 없었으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왕의 말씀이 이끄는 대로 왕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가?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진지하고도 신중한 마음으로 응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시는 우리의 왕 하나님, 한 말씀을 들려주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또 다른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친밀하시고 따뜻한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